여러분 안녕하세요. 햇살꿀돼지TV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은퇴 전 꼭 알아야 할 경력전환 비밀 노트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지금 회사를 그만두면 나는 뭘 하며 살아야 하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은데 대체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하지? 네, 맞습니다. 이런 걱정들 저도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재취업부터 창업, 새로운 커리어 전환까지 모든 것을 한 번에 준비하는 완벽한 방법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숨겨진 제도 꿀팁까지 특별히 알려드릴 거니까요. 채널 돌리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내용은 정말 중요해서요. 메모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꼭 후회하실 겁니다. 펜과 종이 준비하세요. 은퇴 전 경력 전환, 왜 지금 바로 준비해야 할까요? 자, 여러분 중에 아직 퇴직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퇴직하면 그때 천천히 생각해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말이죠. 실제 조사 결과를 보면 경력 전환을 퇴직하기 전 최소 1년에서 2년 전부터 미리 준비한 분들의 성공 확률이 준비하지 않은 분들보다 2배 이상 높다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준비 기간이 길수록 다양한 선택지를 차근차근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급하게 결정하면 선택의 폭이 좁아지죠. 두 번째, 새로운 분야에 필요한 기술이나 자격증을 여유 있게 공부하고 취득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요. 심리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급한 마음에 잘못된 선택을 할 위험이 줄어들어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이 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50대 이후분들을 위한 정부 지원 정책들이 매년 새롭게 업데이트되고 확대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제도들을 미리 알고 제대로 활용하시면 혼자서 헤매는 시간을 최소 6개월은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간이 곧 돈이잖아요. 경력 전환 첫 번째 단계, 나만의 보물창고 찾기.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경력 전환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경력 전환을 막연하게 뭔가 새로운 일을 해야지라고만 생각하시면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이 바로 내가 가진 보물창고 정리하기입니다. 여기서 보물창고란 돈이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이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기술, 그리고 인맥을 말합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20년 동안 영업 일을 하셨다면 단순히 영업을 했다가 아니라 고객과의 관계를 잘 맺는 능력이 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협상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스킬이 있다라고 적어보세요. 또 학교나 학원에서 강사로 일하셨다면 학생들을 가르쳤다가 아니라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능력이 있다. 많은 사람 앞에서 자신 있게 발표할 수 있다라고 적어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새로운 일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여러분만의 강점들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종이 한 장이라도 좋으니까 지금 당장 적어보세요. 내가 잘하는 것, 사람들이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것, 내가 해봤던 일 중에 성과가 좋았던 것, 이 세 가지만이라도 적어보시면 됩니다. 경력 전환 두 번째 단계, 정부 지원 제도 200% 활용하기. 자, 이제부터가 오늘의 가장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몰라서 못 쓰고 계신 지원 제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특히 50대 이상 분들을 위한 맞춤형 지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정작 당사자들은 이런 제도가 있는지도 모르고 계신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오늘 제가 특별히 세 가지 꼭 알아두셔야 할 제도를 알려드릴게요. 메모하세요. 첫 번째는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중장년 경력지원제입니다. 이건 정말 대박 제도예요. 퇴직 후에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서 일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여기서 놀라운 건 매달 최대 150만 원의 참여 수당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그냥 돈을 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일을 하면서 그 분야의 전문성도 쌓고 새로운 네트워크도 만들고 거기다 수당까지 받는 거예요. 참여 절차도 어렵지 않아요. 자격을 갖추고 신청하면 기업과 약정을 맺고 실제 일 경험을 하는 거죠. 신청은 중장년 내일센터에서 할 수 있고요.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중장년 내일센터에 전화해보세요. 번호는 02-6350-1500입니다. 두 번째는 서울런 4050 프로그램 서울시 평생학습 포털입니다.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활용해야 할 프로그램이에요. 40대부터 50대를 위한 완전 맞춤형 교육과 멘토링을 제공합니다. 온라인으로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강의부터 오프라인에서 같은 고민을 하는 분들과 네트워킹할 수 있는 모임까지 다양하게 지원해주고요. 특히 수강료가 무료인 과정들이 정말 많아서 경제적 부담 없이 새로운 분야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서울런 4050 홈페이지에서 회원 가입만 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하니까 오늘 영상 보신 후에 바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세 번째는 50 플러스 재단입니다. 이 재단은 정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곳이에요. 일자리 정보 제공, 인턴십 기회, 개인별 커리어 전환 상담까지 원스톱으로 지원해줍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제도만 제대로 활용해도 경력 전환 준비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엄청나게 줄일 수 있어요. 꼭 기억해 두세요. 경력 전환 세 번째 단계, 작은 시작의 큰 힘. 자, 여러분. 많은 분들이 완벽하게 준비가 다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시작해야지라고 생각하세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완벽한 준비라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고 계속 기다리다 보면 정작 시작 자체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작게라도 안전하게 먼저 시도해 보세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새로운 직종이 궁금하다면 먼저 주말이나 저녁 시간을 활용해서 단기 아르바이트로 경험해보세요. 실제로 그 일이 어떤 건지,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직접 느껴볼 수 있어요. 아니면 온라인 강의로 기초 지식부터 차근차근 배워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정말 좋은 강의들이 많아서 집에서도 충분히 새로운 분야를 공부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추천하는 방법은 관심 있는 분야의 모임이나 협회에 참여해보는 거예요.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서 정보도 얻고 네트워크도 쌓을 수 있죠. 이렇게 작게 시작하면 실제로 그 일이 나와 맞는지, 현실적인 수입 구조는 어떤지, 앞으로의 전망은 어떤지를 미리 파악할 수 있습니다. 큰 모험 없이 안전하게 테스트해 볼 수 있는 거죠. 경력 전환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실수. 지금까지 해야 할 것들을 알려드렸으니 이번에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실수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실수, 정보를 너무 늦게 찾는 것. 많은 분들이 나중에 천천히 알아보지라고 하시다가 정작 좋은 제도의 신청 기간이 지나버려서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정부나 지자체 지원 제도는 대부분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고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마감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두 번째 실수, 무작정 창업하는 것. 내 사업을 하고 싶다는 마음은 좋지만 시장 조사도 없이 무작정 돈부터 쓰는 경우가 있어요. 창업은 정말 신중하게 작은 규모부터 시작해서 검증한 후에 확대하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 실수, 기존 네트워크를 단절하는 것. 새로운 시작을 한다고 해서 기존의 직장 동료나 업계 인맥과의 연락을 끊어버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경력 전환할 때 이런 인맥이 정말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어요. 기존 네트워크는 유지하면서 새로운 네트워크를 추가로 만들어 가시는 게 현명합니다. 이 세 가지 실수는 꼭 피하셔야 해요. 한번 실수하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거든요. 오늘의 특별 꿀팁. 여러분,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꿀팁 하나를 드릴게요. 경력 전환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정기적인 정보 업데이트입니다. 정부와 지자체의 정책은 정말 자주 바뀌어요. 매년 새로운 제도가 나오고 기존 제도도 지원 내용이나 자격 요건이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지어 분기마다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습관이 있어요. 중장년 내일센터, 서울런 4050, 50 플러스 포털 같은 사이트를 매달 최소 한 번은 방문해서 새로운 공고나 변경 사항을 확인하는 거예요. 달력에 알림을 설정해 두시거나 휴대폰 알림을 활용하세요. 이 습관 하나만으로도 기회를 놓치는 일을 없앨 수 있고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는 확률은 2배 이상 높아집니다. 정말 간단한 습관이지만 이걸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제도들과 방법들만 제대로 활용하셔도 퇴직 이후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시간과 비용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혼자서 막막하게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좋은 지원 제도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세금으로 만들어진 제도들이니까 당당하게 이용하세요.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 오늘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햇살꿀돼지TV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